국민사형투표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부터 에스비에스에서 방영 중인 드라마이다. 웹툰 원작으로 악질 범죄자들을 대상으로 국민사형투표를 해서 찬성이 더 많으면 사형을 집행하는 캐탈을 쫓는 이야기다. 원작인 웹툰과 드라마의 내용이 많이 다르다고 한다. 웹툰에서 주요 설정과 캐릭터만 따왔고 내용 전개는 다르기에 아쉬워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한다. 그리고 배우 임지연이 맡은 역은 주연인데 웹툰에선 주역으로 남성이라고 한다. 국민사형투표는 목요 드라마로 주 일 회 방영되는데 이를 두고 부정적인 시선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다. 보통 드라마는 주 이 회 방영이지만 주 일 회로 한 것은 무리수였다는 반응이 지배적이고 심지어 아시안게임과 야구 플레이오프로 인한 결방 탓에 시청률조차 저조하다. 하지만 국민사형투표가 목요 드라마로 편성된 이유가 있는데 이는 에스비에스가 당분간 월화 드라마를 편성하지 않겠다고 밝혔기 때문이다. 이 드라마의 모티브가 된 사건이 여럿 있다. 세계 최대 아동 성착취물 불법 사이트로 남아있는 웰컴 투 비디오 사건, 그리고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한 엔번방 사건, 이외에도 실제로 일어난 보험살인 사건 등 실제 있었던 사건들을 모티브로 이야기를 이어나간다고 한다. 경찰 역할을 맡은 박해진과 임지연은 다른 작품에서 죄수 역할을 맡은 적이 있고 죄수 역할의 박성웅 역시 경찰 역할을 맡은 적이 있다고 한다. 박해진과 박성웅은 맨투맨 이후 육 년 만에 같은 작품으로 재회한 거라고 한다. 박해진은 이 드라마를 위해 칠십이 킬로그램에서 팔십이 킬로그램까지 십 킬로그램을 찌웠다고 한다. 이렇게까지 찌운 건 데뷔 이후 처음이라 할 정도로 이 드라마에 대한 열정을 보여줬다. 드라마 속 캐탈이 국민들의 핸드폰을 해킹하는 방식은 현실에선 안 된다고 한다. 보통 현실에서 해킹 방식은 링크가 포함된 문자를 보내 그 링크를 클릭하면 악성 앱을 설치하거나 개인정보를 해킹하는 방식인데 드라마에선 메시지를 확인하지도 누르지도 않고 수신하는 것만으로 특정 사이트에 스스로 접속하거나 특정 영상을 재생하는 등의 해킹 방식을 보여주는데 이는 갤럭시, 아이폰에서 불가능한 방식이라고 한다. 오늘 소개한 작품 국민사형투표다.